지금은 유튜브 다시 들어가는 방법을 한번 내 유튜브 어딨나 찾아볼게요. 자, 이거는 폰이 하나 따로 있고 얘도 지금 다른 폰 하나 있는 건데, 자, 유튜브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자, 유튜브 없는 줄 알았죠? 모든 핸드폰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유튜브가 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튜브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유튜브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클릭을 하시고 클릭을 하면, 자, 여기 상단에 여기에 요거 조그만 거 요렇게, 여기에 보통 어떻게 돼 있냐면 각자 핸드폰을 처음 개설했을 때 자기 이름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먼저 번에서 바꿨죠. 잠깐만요. 네, 요거를 클릭해 볼게요. 클릭. 자, 클릭했더니 슬기로운 농촌생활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계정이 나오고요. 이메일 주소 나오고. 그러면 여기서 내 채널 한 번씩 눌러보세요. 내 채널, 내 채널, 내 채널은 자, 채널 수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영상이 있습니다. 짧은 영상도 있고 긴 영상도 있고. 그러면 채널 수정 어디서 한다 그랬죠? 예, 채널 수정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슬기로운 농촌생활 비타민 응원 계정. 네, 요건 제 아들 거예요. 그런데 잠깐 이 옆을 볼까요? 요거는 화천비타민. 네, 유튜브 어디 있다 그랬죠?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눌러볼게요. 그럼 여기 나오죠? 지금 폰으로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열무티비님 이웃 좀 하시고, 네, 구독이 이웃이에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자, 요걸 눌러볼게요. 요것도 돋보기 옆에 있습니다. 그럼 요거는 이제 제 거죠. 자, 내 채널을 들어가 볼까요? 내 채널. 그럼 요렇게 들어갔을 때랑, 자, 이거는 요렇게 들어갔을 때랑 뭐가 다른가요? 뭐가 다른 점이 있어야 됩니다. 느껴야 됩니다. 뭐냐면 여기는 요 화천비타민 채널은 여기 요렇게 배경화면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요거는 아무것도 없죠. 기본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자, 정보란을 볼까요? 정보란.
정보란은 자, 여기 보시면 한글로 비타민나무에 대한, 그 다음 이 채널에 대한 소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채널에 대한 영문으로 네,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블로그와 그 다음에 쇼핑몰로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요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건 어떻게 하냐? 요거는 컴퓨터에서 네, 하시면 돼요. 요거는 다음에 한번 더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요거는 어디서 자 볼까요? 채널 정보를 보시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별거 없잖아요. 그죠? 그런데 아까 요거는 어디서 내 채널 정보, 내 채널에 대한 정보가 있는 것과 없는 것, 그 다음 배경에 있는 것과 없는 것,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조회수 나와요. 이렇게 네, 11만 5천, 그 다음 여기는 22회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이 채널은 뭐냐면 여기 채널 이렇게 있죠. 채널을 이렇게 공개해 볼까요? 그럼 내가 구독했던, 내가 구독한, 네, 채널이 나옵니다. 다음 여기도 볼까요? 채널을 공개를 하면 자, 내가 구독한 네, 채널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아시는 분 있으면 그렇게 구독을 하세요. 여기 삼척 이원재님 이렇게 눌러서 가서 구독이 안 돼 있다. 그럼 구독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다음 구독을 하셨을 때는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와 댓글을 누르셔야 항상 내가 왔다 간 걸 이분이 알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채널에서 동영상 올리는 건 어떻게 한다 그랬죠? 자, 채널에서 동영상 올리는 건 무조건 홈으로 가지 않더라도, 이 홈이 집이죠. 홈으로 가지 맨 첫 화면 홈을 눌러볼까요? 어디로 가나? 네, 이렇게 처음 화면으로 가죠. 유튜브 처음 화면. 그래서 여기서 요 플러스 여기서 들어가서 네, 영상을 올리면 됩니다. 그럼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요? 네, 이렇게. 네, 맛있는 브런치. 짧은 영상이기 때문에 금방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영상을 올릴 때 저도 지금 하지만 요거는 쇼티비와 그 다음에 일반 TV를 찍는 방법을 나중에 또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다 올라갔어요. 시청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럼 끝난 거예요. 자, 그래서 내가 내 거를 올리고 다시 좋아요를 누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처음에 영상을 올릴 때는 태그를 쓸 수 있는 난이 없어요. 태그. 우리 태그가 중요하죠. 근데 이거를 어디서 바꾸냐?
자, 슬기로운 농촌생활 무조건 이거는 홈버튼입니다. 홈버튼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동영상 관리를 누르셔도 돼요. 동영상 관리. 자, 동영상 관리 들어갔죠? 그러면 방금 올린 거 너무 짧아서 끝나버렸네요. 채널로 다시 왔습니다. 네, 채널로 와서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가시면 돼요. 유튜브 스튜디오가 안 깔려있는 분들은 유튜브 스튜디오를 까셔야 됩니다. 그러면 설치, 열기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최근 가장 먼저 바꾸고 싶은 영상, 그러니까 태그, 뭐 내용 이런 거 바꾸고 싶은 영상을 클릭하시면 돼요. 자, 클릭을 하시면 여기에서 연필 버튼이 나오죠. 연필 버튼. 연필 버튼 눌러볼게요. 그러면 자, 연필 버튼은 열었는데 또 연필 버튼이 또 있어요. 그럼 연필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요 밑에 뭐가 나와요? 이렇게 예시되는 사진들이 있죠. 그러면 대표 사진을 요거로 할 거냐, 요거로 할 거냐, 요거로 할 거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있는 사진도 괜찮아. 그럼 놔두시면 돼요. 그러면 그냥 선택, 네, 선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제목도 바꾸고 싶다. 그러면 제목을 바꿔도 돼요. 자, 쇼츠, 이건 쇼츠 TV니까 쇼츠. 자, 제목에 쇼츠라는 게 들어갔으면 제목에 있을 때는 해시태그를 앞에 샵을 붙여주면 좋습니다. 그 다음 설명을 네, 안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까 올릴 때는 안 나왔는데 지금 올리면 보이는 게 태그예요. 그래서 태그를 써주면 됩니다. 브런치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태그를 썼을 때 글씨를 쓴 다음에 그냥 엔터 버튼만 누르면 돼요. 엔터. 그러면 태그가 됐죠? 네. 그 다음에 쇼트 해볼까요? SHORTS 쇼츠. 어떻게? 엔터. 그러면 이게 태그가 잡힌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이 영상, 지금 올린 영상과 관련된 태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태그를 다 쓰고 나서 보니까 기본 정보가 있고 고급 설정이 있어요. 그럼 고급 설정 한번 눌러볼까요? 자, 눌러봅시다. 그러면 이게 카테고리, 블로그처럼 카테고리가 있어요. 카테고리. 자, 이게 인물이냐. 자, 요거, 여기에서 항상 이 아래 삼각형은 눌러보면 이 카테고리 분류가 이렇게 되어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올린 영상이, 올리려고 한 영상이 어디에 들어가느냐. 과학기술이냐, 교육이냐, 뉴스, 정치, 뭐 스포츠냐, 여행이냐, 영화, 애니메이션이냐, 음악이냐. 그 이거 뭐예요?
원래 일상이죠, 일상. 그럼 여행 이벤트로 넣어도 되겠죠. 네, 여행 이벤트나 아니면 인물 블로그 이렇게 하시면 되죠. 네, 인물 블로그로 그냥 놓을게요. 그 다음에 댓글도 허용하고, 네, 하겠습니다. 퍼가기 허용하겠습니다. 네, 여기 다 됐다. 그러면은 저장 누르시면 돼요. 저장. 네, 저장. 그러면 끝난 거예요. 네, 그리고 다시 들어가면 되죠. 자, 홈 버튼. 자, 그래서 홈 버튼으로 갔더니 쇼트. 네, 짧은 영상이 두 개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짧은 영상을 찍을 때는 자, 이렇게 찍으셔야 돼요. 이렇게 가로로, 아, 세로로 이렇게 길게. 그 다음에 일반 영상은 이렇게 찍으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짧은 영상은 이렇게 찍는데 1분 미만 쇼트. 그 다음에 일반 영상은 이렇게, 네, 9대 16으로 찍으시면 됩니다. 네, 9대 16으로 또 바꾸는 거 잘 모르시겠죠? 그건 다시 한번 또 알려드릴게요. 그렇게 이렇게 해서 짧은 쇼트 영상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내가 올린 거 열어볼게요. 아이고, 이게 지금 인터넷이 요건 좀 불안정해서 안 열리네요. 네. 네. 무슨 문제? 네, 일단 여기서 끝. 끝.